안녕하세요. 캣냅의 일상입니다. 오늘은 바로 로블록스 마인크래프트 아닙니다. 오늘 로블록스가 제가 영구정실 당해가지고 못 찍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마인크래프트 스키비디 영상만 찍을 수도 있고요. 아무튼간에 오늘은 스키비디 레고는 아닙니다. 바로 자, 이렇게 그 배틀차 전쟁하는 차들이고요. 스키비디는 오늘 바로 구매를 할 거고요. 오늘 바로 구매를 할 거라서 이렇게 이번에 스키비디에 나올 겁니다. 자 이제 제가 스키비디 레고라는데 그 중국 제품이라서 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스키비디 레고는 두 개를 가지고 있거든요. 카메라맨입니다. 아, 이쪽은 그 어떤 자동차 안에 들어가 버려서 꺼낼 수 없고요. 그리고 스피커맨은 어디인지 모르겠어. 스파이더 톨러스 망가졌고 한 개 더 스파이더 톨러스 있는데 망가졌어요. 이거는 스키비디의 탈 물건들이고요. 오늘은 한번 오픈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오늘은 과연 누굴 고를까요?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딩동딩동 컵 기차. 요겁니다. 네, 다시 그냥 요걸로 합시다. 오늘은 이 전투기를 할 겁니다. 일단은 코토칼로 잘라야겠죠. 저는요, 코토칼을 잘 잘라 자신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십니다. 블럭이 뭔가 많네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설명서가 있습니다. 만들어 볼게요. 근데 1번, 2번, 3번, 4번이 없네요. 일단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, 스티커도 있네요.
그거는 한 20분 걸릴 것 같은데 잠깐 기다려주세요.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힘들어서 잠깐만요, 기다려주세요. <gasps>